엣지고고.
전치사를 붙여서 전체 1등이라고 해야지.
야, 마셔.
그게 아니라 야, 우리 NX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전화 왔다.
안 해줬어요?
전체 1등이라 전체 1등.
야,
여보세요? 아, 그래요? 예, 예, 네.
그래?
여기다
여기다 대, 그러면. 자, 한잔 하세요. 고기.
야, NX 가니까 더 잘 나오는 것 같아.
고생들 했다.
다 90개 안쪽에 다 NX 쓰신 거야.
형, NX에도 다섯 개, 다섯 개 쳐봐.
어.
그러니까 NX에서 한번 쳐보자니까 그 사무실 밑에
쳐봤잖아.
거긴 틀려.
사무실 앞에.
여기 훨씬 더 화려해.
이렇게. 더 좋아. 이제 적응하고 있어, 거기에 내가.
비싸서 그렇지.
비싸서 그렇지.
이 동네도 있을걸, NX? 여기 NX 있어.
아유.
생일 저번에 식사 못 했.
아, 너 너 시켜야 돼.
안 시켰어?
너 거는 뭔 시켜야 되는지 몰라서.
아, 냉면 불고기요.
그건 아직 시작 안 했어요.
근데 왜 묻혀놨어, 저?
뭔 불고기야?
<laughs> 왜 붙여놨냐 그거 보고서.
다음 달에 할 거 아직 시작 안 했어요.
이거 있잖아, 이거. <laughs> 어, 지금도 여름인데 너무 되게 되게 좋은데?
그 여름에 하는데 아직 시작 안 했어요.
안 된대잖아. <laughs> 왜 이래?
다음 달에.
뼈 하나 주세요.
네, 뼈 하나 있어요.
어, 밖에 사람들이 지나가다 이거 보고 막 서로 먹을까 말까 얘기하고 다 가더라고.
아니, 이제 그걸 쓴 날짜를 써면 좋긴 하지. 매달서부터 4시간. 어쨌든 정우가 저런 난이도에서도 저렇게 잘 나온 거 보면은 실력이 많이 좋아진 거야.
뭘 잘 나와. 뭘 나오긴 뭘 개뿔이.
역시 골프는 멘탈 싸움이야. 사장님 막걸리도 하나만 주세요.
뭐야?
네.
아니야.
정우는 이제 내가 보기엔 골프가 이제 진심이야. 내가 보니까.
아, 내비둬. <laughs> 재밌게 치는데 이게
아니, 난 재밌게 치잖아.
아유,
그냥 내비둬. 재밌게 치라고.
아유, 진심이야.
재밌게 치고 놀고 있구만. 뭐가 불만이야? 뭐가 도대체?
불만 없어.
왜 이렇게 투덜대는 거야?
투덜대는 거 아니야.
영상 찍어야 되잖아, 영상.
내 거 찍지 말라고.
너 얼굴 안 나와, 그래서.
무슨 안 나와, 다 나오던데.
아니, 여기서는 안 나온다고. 너 거 막았어. 그래, 이거 여기 앉은 거야.
찍지 마. 유튜브 보니까 나 다 얼굴 다 나오던데 뭘.
아, 골프?
응.
골프는 어쩔 수 없고, 그거는.
그러니까 찍지 말라고.
그러니까 안 찍는다고, 너 지금.
응. 그러니까 찍지 말라고.
이제 정우하고 얘 둘이만 찍는 거야, 나하고 쟤.
어, 이게 몇 개 없네. 하간동에까지 가야 돼. 우리 사무실 밑에 아니면.
MX?
어. 아, 여기 있다.
네.
우체국 옆에 있는데?
그게 MX라고?
어. 이거 외국대장. 우체국 옆에 여기. 여기, 여기. 건너편, 오른쪽. 여기 있어, 있어.
거기는 얼마냐?
이거 순대만요?
예. 자. 야, 왜 이렇게 많아?
짠. 감사합니다.
자, 우리 프로도 날짜 써.
골프존 앱에서는 금액이 안 나와.
안 나오지.
저기서 봐야 돼.
캐디?
어.
어? 내거 아닌 것 같은데? 순대가 있었는데? 안 나죠?
아니야, 이거 맞아. 자, 동영상. 자, 나왔고. 자, 은프로 왔으니까 한 잔 건배하자. 자.
이거 뭔데?
됐어.
<laughs>
얘가 빠졌어. 자,
야, 근데 여기도 비슷한 거 같은데. 비슷한 거 같은데.
5번 네가.